시브레, 여기가 어디여? 뭐야 시바. 티비. 어워. 누가 날 여기에 가둔 거야? 이프.
게임을 시작하지. 넌 나를 기차로 치고 그리고 백룸 파트 원에서 멤버들을 버리고 튀었지. 그게 네 죄다. 뒤에 뒤에 시간 폭탄, 폭탄이 있는데 일 분이 되면 터진다. 앞에 표지판으로 내 장점을 적어라. 카메라로 볼 테니 죽거나 살거나 이제부터 시간이 흐른다.
잠만, 시바. 여기다가 지 장점 적으라는겨? 음, 일단 적어보겠음. 이 정도면 되겠지? 음, 아닌가? 이제 풀어줘. 이게 장점이잖아. 어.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뜻이군. 이프, 너 이상한 게 장점이야. 진짜 레알로. 그, 그러면 더 못생긴 게 장점. 에헤이, 진심으로 적은 건 아닌 거 알지?